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 찬송가 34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너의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1장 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2쪽입니다. 132쪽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은 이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며졌다고 말하는 이 성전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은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5절에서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며진 이 성전이라는 것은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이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성전을 볼 때마다 성전 외형의 화려함과 웅장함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당시 성전은 그 터가 전체 예루살렘 면적의 약 6분의 1에 달했고, 이 성전 주춧돌 하나의 크기만 해도 가로가 7.3, 세로가 1.2m 정도나 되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많은 황금을 사용하여 치장하였으며 약 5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건축을 했을 정도로 공을 들였습니다. 그러니 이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말씀이 얼마나 충격적으로 들렸겠습니까? 특히 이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건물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분명 충격이 컸을 겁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는 46년 동안 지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공들인 성전을 예수님께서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라고 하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같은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라고 하자 유대인들이 분노했었습니다. 이처럼 성전 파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당시 사람들에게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 충격을 받았던 사람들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7절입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사람들은 이런 일이, 그러니까 성전이 파괴되는 일이 일어날 때 어떤 징조가 있겠냐라고 물었습니다. 같은 내용을 다루는 마태복음에 보면 이 내용을 이렇게 기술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이 성전 파괴와 이 종말, 곧 이 세상의 끝, 마치 같은 것으로 이해하고 질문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물었을까요? 아마도 이 성전 파괴와 이 종말의 때를 같이 이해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즉 성전이 파괴되면 세상도 종말이 올 거야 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8절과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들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분명 이 종말의 때가 되기 전에 성전이 파괴될 텐데, 이 성전이 파괴되던 때와 같이 난리와 소요가 있을 텐데 그때가 종말의 때는 아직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전 파괴와 이 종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도 또 마태복음에서 제자들도 성전 파괴와 이 종말에 대해서 같은 것으로 이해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함께 이 성전 파괴와 이 종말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은 1차적으로 AD 70년경에 있었던 성전 파괴와 관련된 예언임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종말의 때가 이 성전 파괴 때 일어날 일들처럼 대환란이 있을 것이고, 성전 파괴 예언이 성취되는 것처럼 종말의 때에 대한 예언도 반드시 성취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 종말의 때를, 반드시 성취될 종말의 때를 어떤 자세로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를 어떤 자세로 준비해야 하는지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크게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주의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8절을 한번 보시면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종말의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스스로를 그리스도라 하기도 하고 그리스도가 나를 보냈다라고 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미혹에 주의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9절에 보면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 난리는 10절에서 말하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하여 일어나는 전쟁을 의미합니다. 또한 11절에서 큰 지진과 기근과 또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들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과 같은 일들이 있을 건데 바로 이 자연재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종말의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전쟁과 또한 자연재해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마치 이제 정말 끝인가 할 정도로 전쟁과 자연재해로 인한 결과가 너무 끔찍해서 두려움을 갖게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는 인내하라고 하셨습니다. 19절에 보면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12절에서 17절의 말씀에 보면 종말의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특히 얼마나 심각한 그리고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박해가 일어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해가 있을 텐데 인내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종말의 때가 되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인내하면 영혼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호해 주실 것이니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종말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분명한 것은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파괴 예언이 당시 사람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충격적이었듯이 종말의 때의 징조도 우리에게 매우 충격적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종말의 때를 잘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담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의 자세로 산다면 종말의 때가 우리에게 이 충격적인 때가 아니라 능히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런 때가 될 것입니다. 주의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인내하는 믿음의 삶을 통해 종말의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모두가 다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종말의 때를 잘 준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분명한 것은 이 종말의 때에 대한 말씀이 반드시 성취가 될 것이라는 것과 지금 점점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 정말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는 것, 그리고 끝까지 인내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교훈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종말의 때를 잘 준비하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참 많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가정을 지키시고 건강을 지키시고 늘 주님께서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한 어려움을 겪는 모든 분들을 하나님 위로하시고 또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백신의 공급이 순적하게 잘 이루어지게 하시며 정말 안정적으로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그런 백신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정말 은혜가 넘치는 은혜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